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에베소서 5장 8절로 11절입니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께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아멘. 아멘. 우리가 익히 지난 시간을 또 통해서 성령의 열매에 대해서도 알았고, 이런 영적인 열매에 대해서 정말 점점 알아가는데 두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열매가. 성령의 열매, 악한 영의 열매, 이렇게 간단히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다른 말로 빛의 열매, 어둠의 열매. 내가 어떤 열매를 맺고 있는지. 열매라는 건 뭔가 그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와지는 게 있어요. 열매. 그 기간이 지나면 와지는 거. 이제 가을이잖아요. 열매가 보일 겁니다. 자, 내가 마음 천국을 늘 이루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계십니까? 아멘입니까? 그러면 내가 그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자, 오늘 말씀 보니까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하십니다. 우리는 빛의 자녀들이에요. 그죠? 이 말씀을 지금 에베소 교인들에게 바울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영접하기 이전 상태는 너희가 어둠이었다 그 말이에요. 우리 똑같아요. 이제 죄로 말미암아 죽을 수밖에 없었던 믿지 않는 상태에 있었고, 공중권세, 세상에 그 영들이 벌써 꽉 잡고 있는 이런 종, 이 공중권세 잡은 자의 종이었다 이 말이에요. 우리가 그전에는. 근데 어둠, 그 어둠이었지만 이제는 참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 참 빛이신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 그로 말미암아 어둠의 권세로부터 건져냄을 받았으며 빛의 자녀가 됐다 이 말입니다. 참 빛이라 그랬는데 요한복음 1장 9절을 보면요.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이 있었나니 그러십니다. 참 빛은 뭐요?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 그래서 에베소 교인들이 이제 세상의 빛으로서 참 빛 되신 그리스도를 그들의 삶 가운데 이렇게 드러내야만 돼요. 우리 똑같습니다. 우리도 지금. 그래서 그들이 생활하는 거나 행동하는 거나 불신자들하고 분명한 차이가 있어야 돼요. 그죠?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행동하고 우리가 사는 모습이 안 믿는 사람과 똑같으면 그들보다 훨씬 나쁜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그렇죠? 안 믿는 사람은 말씀을 모르잖아요. 모르니까 그냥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빛을 안단 말이에요. 참 빛을 알아. 우린 등이 있어, 등이. 말씀의 등이 있다고. 그래서 우리가 빛을 받았고 또 세월이 흘렀어요. 그러니까 점점점 자라서 그 열매가 생겼을 것입니다. 빛의 열매인가 어둠의 열매인가 이제 들여다봐야 됩니다. 빛의 열매는 뭘까요? 여러분, 먼저 빛의 열매가 뭘까? 빛의 열매가 뭘까요, 여러분? 에베소서 5장 9절의 말씀에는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아멘. 빛의 열매는 뭐래요? 모든 착함, 의로움, 진실함에 있대요. 빛은 하나님인데 그 요한복음 1장 1절에 쭉 보면 그렇잖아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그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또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그가 없이는 하나도 된 것이 없대. 그러면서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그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근데 이 빛이 사람들에게 쫙 비치니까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래요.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태초에 시간과 공간의 시초잖아요. 태초. 영혼에서 영혼까지 여기서 시간이 들어오는 거예요. 태초. 요때 만물의 시초. 요때는 말씀이 로고스 그러죠. 말씀이 어떤 사물의 배후에 있는 영원한 질서고 아주 우주적인 법칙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지금. 그러니까 만물이 말씀에서 나오고 말씀으로 되돌아간다. 말씀이 최고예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빛은 하나님이다. 빛은 예수 그리스도. 빛은 생명이다. 그런데 그 열매를 보니 착하고 의롭고 진실해. 여러분, 이 세 가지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고 넌 착해. 넌 착하다 진짜. 악한 것이 하나도 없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고 넌 참 의롭다. 너 하는 일이 어쩌면 그렇게 옳은 일만 하는지 넌 다 옳구나. 하나님이 나를 보고 너는 어딜 봐도 거짓이 없고 깨끗하고 진실하구나 하십니까? 어때요? 자신은 착하고 의롭고 진실하냐 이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걸 원어로 풀어봤어요. 이 착함이 뭔가요? 아가도시네. 이건 온유하고 바른 성품. 요걸 착하다, 착함이라고 그래요.
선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죠. 내가 착한가? 내가 늘 하나님과 뜻 따라서 동행하는가? 뭐 이렇게 보면은 알아요. 내가 온유한가? 봐야 돼. 그럼 의로운 건 뭐냐? 공정하고 올바른 행위를 의미해요. 하나 틀림이 없는 행위, 행실. 내 삶의 모습이 옳은가 정신 차리고 돌아봐야 돼요. 그럼 진실함은 뭐냐? 말도 행동도 순수하고 정직하고 바른 것. 이게 진실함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 착하고 의롭고 진실한 세 가지 빛 열매, 빛의 열매라고 그래요. 그래서 어두움에 완전 반대되는 거. 이건 뭐냐? 성숙한 아주 다 큰 그리스도인의 삶에서 나타나는 것이다. 우리 20년 됐으면 많이 컸잖아요. 그 예전에 믿은 세월도 있잖아요. 이제는 말이죠. 열매가 통실통실 나타나야 돼요. 수도 없이. 뚝뚝 떨어져요, 이제. 그죠? 그러니까 지금 처음 믿는 자가 아니라 믿은 지가 꽤 된 사람. 이 하나님이 그에게 이제 열매 좀 보자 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됐나 안 됐나 이렇게 보시고 판단하는 근거가 된다 그랬어요. 빛의 열매인가 어둠의 열매인가. 이 빛의 열매를 맺으려면요. 절대 헛된 말 안 해요. 헛된 일 안 해요. 헛된 행동 안 해요. 그 속에는 항상 진실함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 자녀니까요. 하나님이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늘 그렇게만 살아도 부족해요, 우리는. 근데 이번에는 빛의 반대가 뭐냐? 어둠이죠. 어둠. 자, 어둠 얘기도 조금 해야 되는데 어둠의 얘기를 안 하니까 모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악한 영, 어둠의 열매는 악한 영의 열매 말하는 거예요. 그럼 악한 영의 열매로 나타나는 건 어떤 걸까? 알아야 분별하니까요. 그거는 이사야 8장 19절 말씀을 들어가 보면요. 그 옛날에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이 날 거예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 자를 위하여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라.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이 사람이 말이 그냥 나가. 말이 먼저 나가. 입에서 말이 그냥 나가. 생각을 안 하고 나가 저절로. 이걸 주절거리고 속살거린다는 말을 써요. 성경에서. 말이 줄줄줄 생각이 없이 나가요. 그래서 여기 야대오님이라고 원어를 풀어봤는데 마술사라는 거예요. 조금 안다는 거예요. 야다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게. 안다.
어떤 점쟁이 같은 이런 걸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악한 영의 역사가 오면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저러고 뭐 많은 거 마냥 말을 해요. 이 신접했다고 그래, 이런 걸. 그러니까 악한 영과 접촉이 된 거예요. 그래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 영광을 나타내고 성령의 열매를 맺으려는 교회에서 이제 어떻게 하더라도 이걸 조금 혼잡하게 하고 내 뜻이 옳게 반영되게 하기 위해서 막 자꾸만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을 혼잡하게 횡설수설을 많이 한다 이 말이에요. 이게 근데 말을 보면은 이치가 안 맞고 엉뚱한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7절이 뭡니까? 여러분 아시잖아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잖아요. 그죠? 할렐루야. 이미 악한 영이 딱 접해져서 성령님 역사하는 것처럼 그 안에 와서 일을 하면 헛소문도 퍼뜨리고 자기 입을 통하여 그냥 말이 나타나서 말을 하게 되는 망령된 말, 날아가는 말, 그냥 지나다 가는 말, 성령님의 말이 아닌 것 부여잡고 계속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 5장 6절 보면은 뭐라고 그러냐면은 누구든지 헛된 말로 너희를 속이지 못하게 하라. 이런 말미암아 어떻게? 하나님의 진노가 불순종의 아들에게 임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일들이 어디에서 나타날까? 바울 사도께서 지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못 듣게 하려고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자꾸 이런 말하게 한다 이거예요. 이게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 있는 사람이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결국 하나님의 진노를 산다 이 말입니다. 마지막 때에 우리가 건짐을 받아야지 하나님 진노를 사면 어떻게 되겠어요? 엄청난 얘기죠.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허탄한 말하는 거, 하나님의 뜻이 아닌 말하는 거, 마귀의 궤계, 어떤 헛된 속임수, 하나님의 영광 가려버리고 이 말씀이 사람 속에 못 들어가게 해. 그냥 이 말씀이 들어도 아름답지가 않아. 그 영광을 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말씀이 사람 속에 못 들어가고 그 세상 말 때문에 성령님의 그 감화 감동이 스치기만 하는 거예요. 그냥 못 들어가. 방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속에 못 들어가게끔 전부 다 막아버리는 일, 이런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죠? 자, 어느 날 내가 영적인 사람이야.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 내가 영적인 걸 안다 이거지. 그럼 영적인 사람인 거는 하나님의 영을 따라서 사는 사람. 이렇게 되는데 이 말 속에서 이 말을 들어보면 판별이 나와버려요. 하나님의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세상 말을 한단 말이죠.
이거는 세상 사람보다 못한 거예요. 왜? 말씀을 아니까 이미 하나님 앞에 이미 구원받은 사람들인데, 그죠? 그래서 결국 속사람이 바뀌지 않고는 안 된다. 이런 말을 하잖아요. 속사람이 하나님께 받은 생명, 부요, 또 사랑, 친절함, 말할 수 없는 좋은 것들 하나님이 이미 받은 것들이 있어요. 그게 내 혼으로 나와야 돼. 혼으로 줄줄줄줄 나와야 돼. 그래가지고 내 몸이 그 혼의 뜻을 따라 또 해. 이게 이제 변화된 사람이잖아요. 그 사람의 말과 행동을 보면은 그 열매가 흘러나오는 거예요. 흘러나와. 속 사람이 겉으로 흘러나와서 인격이 달라져야 돼. 인격이. 이게 어려운데 이게 되는 거란 말이죠. 이게. 그러니까 인격이 어느 땐 이렇고 인격이 어느 땐 저렇고 그냥 엉망이에요. 그냥. 그래서 그뿐만 아니고 그 몸의 말, 행동까지도 영향을 받는 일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요, 인격의 신이십니다. 인격의 신. 그러면서 인격적으로 내가 위엄 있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근데 누가 속아요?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넘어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속지 말아야 돼요. 때로는 어떤 또 말을 하느냐면은 어떤 일을 막 말해놓고 회개하세요, 기도하세요 막 이러면서 말하는 사람이 있었어요. 옛날에 그런 사람이 있었어요. 지금 사단이 광명한 천사같이 빛으로도 나타난다는 걸 아시죠? 그러면서 자기 입을 통해 가지고 이것도 말하고 저것도 말하고 또 다른 것도 말하고 이런 경우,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지난 날이 뭐 잠시 이렇게 지금 떠오르는데 말을 해요. 그런 사람은 꼭 말을 해요. 말. 이제 말이 문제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이 교회 전도사가 되라고 하시니 내가 신학을 속히 해야겠다. 그러니 이제부터 기도팀을 내가 관리할 테니까 기도팀을 내게 주시오 그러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그러니까 그때 굉장히 우리가 혼란했었어요. 그런 때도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은 이 말씀을 들을 때에 그런 이단적인 행위를 하고 다니는 사람으로의 말로만 듣지 말란 말이에요. 순간순간 내가 어떻게 사용되는지 이걸 들으라는 겁니다.
말씀대로 말씀대로 이루어지고 있어. 지금 틀림없어. 지금 말씀대로 되고 있는 거야. 그러면서 지금 말씀 선포가 너무 기가 막힙니다 하면서 이야기할 때 누가 이런 사람을 빛의 사람이다 이렇게 말하겠어요. 그죠? 이거 아주 심각하게 힘든 일이잖아요. 그런데 자신은 알지 못하고 있다는 것, 이게 문제예요. 자신은 알지 못해. 하나도. 자기는 지금 거짓말하고 속임수를 하고 하나님의 일이 더 번성하지 못하도록 방해를 하고 완전히 딱 막아버리기 위한 수단인데 자기는 그걸 몰라. 그래서 세월이 가고 지금 이야기하니까 여러분 확실하게 깨달음 오지 않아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지금 아마 나 자신을 생각하다가 갑자기 이단적인 사람들을 생각할 거예요. 아마 지금 분명히. 그런데 중요한 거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항상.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기억할 것은 인간의 역사 속에 들어온 그리스도가 그게 하나님의 나라예요. 뭐라고요? 인간의 역사 속에 들어오신 그리스도. 그게 하나님의 나라라고요. 근데 그리스도의 성품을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인간의 마음에 딱 심음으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 내가 심겨야 돼요. 그래서 열매가 맺어져야 돼요. 아주 아름답게. 한번 따라서 해보실래요? 인간의 역사 속에 들어온 그리스도가
인간의 역사 속에 들어온 그리스도가
곧 하나님의 나라인데
곧 하나님의 나라인데
그리스도의 성품을
그리스도의 성품을
성령의 도우심으로
성령의 도우심으로
인간의 마음에 심음으로 이루어진다.
인간의 마음의 심음으로 이루어진다.
아멘. 아멘. 이게 이제 무슨 말씀일까? 지금은 말씀이 그냥 막 우리 교회에 쏟아지는 때예요. 쏟아지는 때일 때는 항상 그 말씀을 이렇게 간직해야 돼요. 아무 때고 들어도 은혜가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한 번에 지금 갑자기 오늘 이 아침에 이 말씀을 다 못 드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언제고 저장해놨다가 또 잡수시고 또 주무시기 전에 또 한 번 잡수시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요, 먹는 것과 또 뭐요? 마시는 거 아니라고 그랬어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뭐요 또? 하나? 희락, 기쁨. 언제나 의와 평강과 희락. 그게 내 안에 있어야 돼. 여러분, 불안하고 초조하고 기쁨이 없고 그냥 말씀 들을 때만 안 그런데 듣고 나서 조금만 발작을 떼면 또 다시 초조하고 근심 걱정하고 막 뛰어다니고 되고 막 이렇습니까? 그러면 나를 진단해 봐야 돼.
내 깊이가 5cm면 말씀이 5cm밖에 안 들어가요. 내 깊이가 10cm면 10cm밖에 안 들어가요. 내 깊이가 20cm면 20cm 들어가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그래서 나를 진단해야 돼. 내 깊이가 있나 없나. 그래서 말씀을 듣고 마음을 바꾸어야 된단 말이에요. 왜? 그게 다 영들하고 맞닥뜨리기 때문에 그래요. 일마다 때마다 내가 하나하나 일마다 때마다 내 삶의 모습이 영들과 부닥친단 말이에요. 그거 못 이겨요. 어느 날 제자들이 와가지고 예수님께 이제 막 이야기하는 장면이 있는데 마가복음 9장 38절 얘기거든요. 요한이 예수께 이제 막 아뢰입니다. 선생님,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요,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거 보고 우리가 따르지 않으니까 금했습니다. 이렇게 말해요. 지금 38절에서. 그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러시죠? 금하지 마라. 내 이름으로 의탁해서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죠? 그러면서 40절에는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제자들이 예수님 와서 뭐라 그랬다고요? 우리를 따르지 않는 사람들이 저기 있어요. 근데요, 그들이 예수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요. 어떻게 못하게 할까요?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니야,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는 자가 당장에 나를 거역할 자가 없어. 그냥 놔둬. 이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고 마귀를 쫓고 예수님 이름으로 행하는 자, 악한 영이 함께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할 수가 없어. 그래서 예수님이 귀먹고 말도 못하는 벙어리 귀신을 이렇게 내쫓아버리니까 막 갑자기 귀먹은 사람이 막 말이 잘잘잘잘 나오고 막 벙어리가 말하고 이랬잖아요. 그러니까 뭐요? 그게 이제 귀먹고 말 못하는 귀신이 나가버리니까 그 사람은 말을 하는 거예요. 멀쩡한 거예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이 뭐라 그랬죠? 바알세불에 잡혀서 귀신을 쫓은 거야 라고 말했잖아요. 그러니까 바알세불이 뭐요? 귀신의 두목인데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사단이 사단을 쫓으면 그 집이 무너진다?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사단이 사단을 쫓겠느냐? 그럴 수 없다라고 말씀하셔요. 그거는 뭐예요? 성령의 역사가 이제 그 속에 딱 임하면은 강한 자가 약한 자를 결박했을 때 귀신이 물러간다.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얼마나 예수님이 안타까우셨으면 그 얘기하시면서 성령 훼방죄를 얘기하셔요. 그게 이제 마태복음 12장 31절이거든요. 성령을 모독하는 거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성령의 역사를 악령으로 몰아치는 거, 이거 성령 훼방죄에 걸릴까 봐 심히 두렵다고 말해요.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는데 성령을 모독하는 거는 사하심이 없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님이 역사하는 거를 왜 그런 거야? 왜 이런 거야? 할 수가 없어요. 지금은 우리 교회에 그 이상한 사람들이 나갈 사람이 다 나가고 정리가 완전히 된 상태라서 우리는 편안하게 이렇게 예수님 잘 믿고 잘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참 힘들 때가 있었어요. 왜 이렇게 하는 거야? 왜 이런 현상은 일어나는 거야? 막 이러면서, 그죠? 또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있는데, 사단은 혼에서 작전 본부를 둔다고 그랬어요. 그리고 이 일은 어디서 해요? 육체에서 한다고 그랬어요. 이 말이 어렵습니까? 혼에서 작전 본부를 두고 육체에서 일한다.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이 강하게 우리에게 임해버리면은 우리 몸에 힘이 빠져요. 우리 몸에 힘이 쫙 빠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아주 강력한 기름 부음의 역사가 임하실 때 우리 몸에 힘이 쭉 빠져버려요. 그거에 이제 마음을 같이 안 하고 그거를 배타적으로 이제 이렇게 여기고 그러면은 받을 수가 없죠. 때로는 받아지는 경우도 있어요. 강력할 때는. 그렇지만은 뭐야, 나하고는 상관없어 막 이러면서 어떻게든지 그걸 단절하려고 애를 씁니다. 다니엘서 10장 8절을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만 홀로 있어서 이 큰 환상을 볼 때에 내 몸에 힘이 빠졌고 나의 아름다운 빛이 변하여 썩은 듯하였고 나의 힘이 다 없어졌으나. 9절 내가 그의 음성을 들었는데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깊이 잠들었느니라. 뭐야, 어떻게 된 상태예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실 때에 몸에 힘이 쫙 빠져가지고 그 자리에 넘어진 거예요 지금. 바울도 그랬어요. 내 영이 몸 안에 있었는지 몸 밖에 있었는지 알지 못했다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이렇게 쫙 나타날 때, 나에게도 일어날 때, 내가 통로가 열려 있으면요, 내가 마음이 편안해지면서 근심, 걱정, 불안한 마음이 사라지잖아요. 내가 신앙생활을 정말 잘하고 있을까? 자세히 점검해 봐야 돼요. 때로는 내가 힘이 빠지는 때도 있고 꼬꾸라지는 역사도 일어나요. 그러면 이런 현상은 왜 무엇인가? 이것도 알아야 돼요. 왜 저 사람은 저렇게 구부리고 있는 거야? 우리 교회에 그런 일이 일어나도 그냥 왜 저 사람은 저러고 있지? 나는 안 그런데 말이야. 어떤 게 옳은지를 몰라요. 지금의 현상이 어떤 게 맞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오늘날 하나님 말씀 가지고 다 분별도 안 되고 모르겠다. 몰라, 몰라. 에이, 몰라왔어. 그냥 교회 왔다. 그냥 앉아있다가 그냥 가면 돼. 이런 경우가 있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행복한 교회에 역사하시고 또 일하실 때 영적인 것도 알아가지고 살아서 역사하는 교회가 돼야 돼요, 우리가. 그죠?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지금까지 있었던 그 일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내가 이제 어떤 것을 깨닫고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실 때 내가 이렇게 바꾸고 하나님의 뜻을 저렇게 따라가고 또 다시 따라가고 그 하나님의 동행에서 내가 잠시도 이탈되지 않아야 돼요. 오늘 예배 잘 드렸어. 야, 야호! 놀자, 놀아, 놀아. 이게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믿음이 그런가요? 어디? 그것을 다시 묵상하고 어딘가 경치 좋은 데를 가더라도 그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그걸 보고. 그래서 드디어 이쯤 되면요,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그 다음 뭐요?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우리 다 아는 거잖아요. 귀신 쫓아내는 것 지금 어지간히 했습니다. 어지간히 했습니다. 우리는. 죽어가는 사람도 막 쫓아내서 살리는 일도 얼마나 많은지 뭐 말할 수도 없어요. 우리는. 그죠? 뱀을 집어올려. 그게 무슨 말이에요? 결국 집어올리, 승리를 이겨야 그걸 집어올리죠. 물리죠. 그렇잖아요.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고 병든 사람에게 손 얹은 즉 나으니라. 이런 교회예요. 우리 교회. 엄청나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쯤은 그런 일들이 여러분의 각 가정에서 내가 그것을 잘 알고 내가 그 일을 행해야 돼, 사실. 그죠? 왜? 열매가 있으니까. 빛의 열매가 주렁주렁 있기 때문에 그 열매 보고 알아. 근데 여러분의 열매가 얼마나 되느냐고 묻습니다. 믿은 지가 오래되고 말씀을 많이 배우고 하나님의 역사를 아는 자 되었습니다. 그죠? 이제는 뭐 좀 조금 알아. 그죠? 아는데 그냥 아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알아서 확실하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거기에 따른 것처럼 내가 내 안에서 역사하는 악한 영의 짓인지를 알고 그것을 내가 지금 쫓아낼 수 있을 정도며 이것이 뱀인지 알았으면 뱀을 집어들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어야 돼요. 그죠? 잘못하면 물리죠. 거꾸로 뱀 집어들다가는. 그죠? 독을 마셔도 해를 안 받아요. 그러면서 병든 사람에게 손 얹으면 나으리라. 이거는요, 우리 교회 처음 시작될 때부터 주신 말씀이에요. 할렐루야. 오늘 빛의 열매, 어둠의 열매 한번 생각해 보면서 이 말씀대로 되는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